법률사무소 본영 강봉성 변호사입니다. 한덕수가 권한대행 탄핵을 하자마자 그대로 수용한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강하게 반발해서 권한쟁의라든가 효력정지 가처분을 헌법재판소에 제기한다 이랬는데 실제 이제 뭐 그 권한쟁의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대로 수용한 이유는 아마 한덕수 그 탄핵에 대해서 지금 권한쟁의를 제기해놓고 헌법재판소의 부담을 가중시키는 건데, 이렇게 되면 이제 국정의 빠른 회복, 조속한 회복을 빙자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리보다 한덕수 그 탄핵 관련해서 권한쟁의 심리를 먼저 해야 된다라고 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윤석열 측과 미리 밀약이 되어서 대통령 탄핵 심리를 지연하기 위한 전략으로 권한대행 탄핵 그대로 쉽게 수용한 거 아닌가, 이런 의구심이 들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